네, 이제 이틀째 자가 테스트를 이제 5일 동안 매일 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집에 닥터가 직접 권한 자가 COVID testing.
자, 코에 넣으세요.
<laughs> 자, 10 times 돌리고 다시 또 10 times 돌리고 <laughs> 당연하게 돌리세요.
당연하게 돌리세요. 양쪽 다.
양쪽 다.
세 개, 세 개.
세게 세게
넣고.
넣고 다음 사람. 자, 돌린 거를 갖다 이 액체에 넣습니다.
아까 요거 요거 사놓은 건데 지금 뭐 쓰시던지 가져가시던지.
넣어가지고 네, 짜고 쏙
짜고 안 가져.
네, 딴 거 이거
빼줍니다. 간단하죠?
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안 가져가시고.
한국처럼 아프지도 않고.
세럼이고 로션은 있으세요?
뚜껑을 덮은 다음에
다른 건 다 있어.
다 있어요? 네, 그거
자, 흔들고. 아, 맞아, 이렇게 했었구나.
아, 다 쓰셔도 되겠다. 가지고 얼마 안 돼요, 그거.
쏙.
아이고, 고마워요.
네, 한 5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.
이거 너무 살겠다. 근데 여기는.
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
네, 오랜 시간 비행기를 탔기 때문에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는 5일 동안 자가 테스트를 매일매일 해주는 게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. 자, 네, 자, 이쪽은 확실하게 음성입니다. C면 음성, T면은 두 개 다 나오면 양성, T만 나오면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뜻이죠. 자, 이제 5분 다 돼갑니다.
정부에서 바이든이 주라고 공짜로 그래서 쓴지 얼마 안 됐어요.
자, 음성, 음성입니다. 잠복 기간이 있으니까 최소한 5일 동안 자가 검사합시다.
3월 달부터인가?
자, 이제 버리겠습니다.
안 씻었잖아요.
바이바이. COVID 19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뿅!